엄마, 나 모텔에 군번줄 놓고 왔어. 정말 센스가 있는 분이고 내가 군생활 정말 A급처럼 너무나 잘했다. 이미 눌렀어. 방 께서 보내주신 사연이고요. 안녕하세요, 병장님. 매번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사연 제보 하나하나씩 고르시기 힘드실 텐데 고생이 많습니다. 혹시 십칠 금 썰도 받아주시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보내봅니다. 여러분들 십칠 금뿐만 아니라 십구 금, 이십오 금, 삼십 금, 사십 금. 저는 십팔 년도 팔월 군번으로 무지막지하게 덥던 여름철에 논산훈련소에 들어갔습니다. 그때 제 나이는 스물세 살이었습니다. 대학교를 다니고 일을 하고 하다 보니 그렇게 늦게 갔습니다. 이미 전역한 친구들과 가족들의 축하를 받으며 입대를 하였습니다. 그렇게 논산훈련소에서 뺑이를 치며 훈련소 수료식 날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대전 사람이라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다시피 충청도 지역 사람들은 논산훈련소 수료식 날엔 각자 집을 들리곤 합니다. 왜냐면 가깝기 때문에. 멀면은 이제 근처에 있는 식당이라던가 이런 데서 가족들이랑만 살짝 보낼 텐데 여기는 가까우니까 바로 뭐 집 근처라던가 이런 데를 가버리는 거야. 그래서 저도 수료식 일주일 전부터 열심히 계획을 세웠습니다. 음식을 뭐 먹어야 할지, 누구를 만나야 할지 하나하나 세밀히 계획을 세웠습니다. 정말 완벽한 수료식 날이었습니다. 남들은 이등병 계급장을 부모님이 붙여주고 있을 때 저는 그 일 분 일 초 아까운 시간 때문에 제가 그냥 붙이고 부모님과 여자친구를 데리고 바로 대전으로 갔습니다. 이게 예전 군번분들은 잘 이해를 못할 수가 있는데 요즘에는 훈련소를 수료를 하면은 가족분들과 몇 시간 정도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바로 이제 자대로 가버리는데, 그리고 나서 음식은 대전에서 제일 좋은 뷔페집을 가서 밥을 먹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훈련소 동기 친구들과 술도 한 잔 정도 마시고 담배도 피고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얼마나 행복하겠어. 훈련소에서 타이트하게 지내고 담배도 피고 술도 못하고 나가서 그냥 방출이 돼버리는 거야. 그리고 이제 대망의 계획이 남아 있었습니다. 부모님께 친구들을 잠깐 보고 온다 하고 약 두 시간 정도 남은 시간 안에 여자친구를 잡고 모텔로 뛰어갔습니다. 존나 뛰어갔습니다. 정말 목숨 걸고 뛰어갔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우사인 볼트도 이겼습니다. 남자분들이라면, 아니 군인분들은 이해를 하실 겁니다. 그 짧은 시간 동안 전 모든 걸 쏟아부었습니다. 그 무더웠던 여름 급하게 마무리를 하고 다시 집에 와서 부모님 차를 타고 논산으로 돌아갔습니다. 정말 모든 건 완벽했고 행복했습니다. 어머니께서 질문을 하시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톨게이트를 지나 고속도로를 타고 가는 길에 갑자기 어머니께서 놓고 온 거 없냐, 체크를 한번 더 해봐라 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아유, 내가 뭐, 뭐 갖고 온 것도 없는데 놓고 온 게 뭐가 있겠어 하면서 자신 있게 말을 했는데 갑자기 목덜미 쪽에서 서늘한 느낌이 나는 거였습니다. 아, 군번줄.
됐다 라는 생각이 온몸에 전율이 왔고, 갑자기 제가 말 없어진 모습을 보시고 침묵이 흐르시다가 어머니께서 어, 너 혹시 뭐 놓고 왔니? 이러시는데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인지 어디서 놓고 온 건지 생각을 하다가 갑자기 문득 모텔에서 찰랑거리는 군번줄이 거슬려서 빼놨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왜? 우리 여자친구와 이제 운동을 하는데 이게 많이 딸까락딸까락 <laughs> 거릴 거 아닙니까? 이게 군번줄이 여러분들 둘이 있고 인식표가 하나가 아니라 이제 두 개가 있잖아. 어머니께는 엄마 미안해, 그 놓고 왔어 군번줄 라고 말을 하자마자 묵묵하신 저희 아버지께서 고속도로에서 바로 유턴을 때려버리시는 모습을 보고 저는 X됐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보다 빠르게 대전에 다시 돌아갔죠. 돌아가는 순간에도 어머님은 아, 어디다 놓고 왔는데 혹시 여관 갔니? 라고 묻는 말에 저는 묵묵부답으로 아무 말도 하지 못하였고, 여자친구 또한 가시방석에 앉은 것 마냥 죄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야, 여자친구랑 같이, 같이 그 차 안에 있었나 보네. 모텔에 다시 가서 가져오고 논산훈련소로 다시 돌아가는 길까지 약 한 시간 정도 저희 아버지와 어머니의 한숨 소리만 들으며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훈련소에 도착하였을 때도 인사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아버지께서 절레절레 하시면서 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조교가 왜 늦게 왔냐고 했을 때 저는 죄송합니다, 그 모텔에 군번줄을 놓고 와서 늦었습니다 <laughs> 라고 하였더니 조교분들과 다른 간부들도 동기들도 아무 말 없이 한숨만 쉬었습니다. 아, 이 무슨 느낌인지 알고, 잘못은 충분히 했지, 늦었으니까 잘못은 했지만 그거를 듣는데 한숨 말고 마땅한 반응이 있을까? 추후 여자친구에게 들었던 얘기로는 저를 훈련소에 데려다 두고 돌아오는 길에 자기는 진짜 너무 부끄럽고 진짜 죽고 싶었다며 죄인이 된 기분이었다고 하더군요. 뭐 물론 그 여자친구랑은 이등병 말에 <laughs> 헤어졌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아찔한 추억이었던 것 같네요. 군번줄에 정말 좋았던 추억은 아니었고 정말 임팩트 있는 추억이었는데 저한테 보내주셨고, 혹시 여러분들의 여자친구가 정말 즐거웠던 추억이 있으신지요? 있으면 저한테 재밌는 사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성!